일격 14번째 시간. 배수를 시작하기 전에 대물 붕어를 만나기 위해 경북 영천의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과연 오늘은 그토록 기다린 녀석과의 반가운 조우가 이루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일격의 여종훈 인사드립니다. 자, 올해 무더위 속에 오늘 첫 촬영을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자리한 곳은 경북 영천의 아담한 저수지입니다. 사실 이번 출조는 지난 촬영 때 조과가 마땅치 않아서 좀 마리수 낚시를 한번 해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역시 또 이 시즌이 지나면 대물 만나기가 쉽지 않아서 이제 배수가 원활히 진행되기 전에 한번 큰 사이즈 붕어 만나보기 위해서 좀 힘들더라도 한 방을 노리는 그런 낚시를 진행하려 내려왔습니다. 사실 제가 경북 쪽 낚시는 의성이나 낙동강계 쪽을 많이 다녔었는데요. 이곳을 찾은 지는 벌써 한 6년 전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문입니다. 근처에 사시는 지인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한 2주 전부터 좀 사이즈 좋은 붕어들이 하루에 한두 마리꼴로 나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좀 2주가 지났으니까 좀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좋은 붕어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오늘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진행은 자리 옮겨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대물 붕어가 올라왔다는 소식에 설렘 가득 안고 서둘러 대편성에 들어갑니다.
네, 자리를 이동해서 지금 대세팅을 다 마쳤습니다. 오늘 대편성은 일단 총 13대를 했고요. 지금 기존에 이 자리에서 낚시하시는 분이 마름 작업을 다 해놓고 낚시를 하셨어서 제가 지금 하면서는 바람에 좀 막힌 구멍은 살짝 넓혀서 그렇게 지금 오른쪽은 자연적으로 생긴 포켓에 그냥 대편성을 했고요. 왼쪽은 작업을 좀 해서 그렇게 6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수심은 좌우측으로 한 90 정도 나오고요. 정중앙에 제일 긴 데가 48대 메다 20 정도 이렇게 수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1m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만한 이제 평지형 바닥이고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바닥에 좀 청태가 좀 많은 편이고요. 나름 마름 작업을 하긴 했는데 지금 바람이 뭐 4m, 5m 계속 불어대서 좀 막히고는 있는데, 어차피 좁혀졌다가 바람이 죽는 저녁 시간대는 또 자연스럽게 벌어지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짧게는 28대에서 48대까지 총 13대. 일단 오늘 미끼는 어분 글루텐 계열로 해서 그렇게 일단 낚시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그래서 입질 빈도를 좀 보고요. 새벽 시간대나 이럴 때는 또 몇 대 옥수수랑 같이 병행해서 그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블루길, 그리고 이제 배스 개체수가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낚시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북이도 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일단 붕어가 나오면은 뭐 4자 중후반부터 5자 초반까지 이렇게 좀 사이즈 좋은 붕어가 있다 그러니까 한번 기대해 보면서요. 아무래도 뭐 한방에 있는 대물 쳐다보니까 뭐 잦은 입질은 보지 못하겠지만 다만 한마디 뭐 몇 마디 한 번 입질이라도 놓치지 않고 집중해서 그렇게 한번 열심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어종이 서식하는 가운데 붕어의 입질을 받으면 오자까지도 간간히 모습을 보이는 곳이라고 하니 기대를 갖고 낚시를 시작합니다. 글루텐을 뭉쳐 떡밥 미끼로 녀석을 유혹하기 위해 대를 들이우고 찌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며 기다립니다.
야, 또 거북이다. 그치? 씨. 빨고 들어가는 거 이거 거북이 같더라. 아이고, 진짜. <laughs> 거북이 다리에 걸렸네요. 뒷다리에. <laughs> 초저녁은 좀 여유있게 낚시를 시작을 했는데요. 좌측 2번대에서 살짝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있어서 챔질을 했는데 거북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 저수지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블루길, 배스 그리고 이런 거북이가 좀 개체수가 많다고 들었는데 첫 수에 거북이가 나왔네요.
반갑지 않은 손님 거북이를 뒤로하고 하지가 한 달가량 남은 시점이라서 해가 많이 길어진 탓에 저녁을 느긋하게 먹고 케미라이트를 밝혀서 밤낚시를 준비합니다.
지금 시간이 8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요. 이제 케미 꽂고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 이제 시작하려 합니다. 한 1시간 전까지도 바람이 3m권으로 좀 세게 불었었는데 다행히 지금 바람은 죽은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다 미끼 갈아 끼고 케미 끼고요. 또 바람이 죽으니까 이제 좀 막혀있던 마름도 좀 구멍도 열리고요. 낚시는 좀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근래에 나왔던 붕어들이 나왔던 시간대가 거의 오전 낚시에 많이 나왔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초저녁에 한번 좀 집중을 해보고요. 노리는 타이밍은 아침 낚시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저수지에서 낚시를 했던 지인의 말로는 오전에 대물붕어의 입질이 대부분이었다는 정보가 있지만 저녁 낚시라고 소홀하지 않고 찌의 움직임을 신중히 살피며 낚시를 이어갑니다.
그렇게 찌를 지켜보며 낚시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9시 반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별다른 반응은 없는 상태입니다. 아까 초저녁에 거북이가 한 마리 나왔는데 그런 비슷한 약간 좀 꼬물거리는 입질 한두 번 빼고는 좀 이렇다 할 붕어 입질은 좀 없는 편입니다. 아직 초저녁 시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한 12시까지 좀 집중을 좀 해보고요. 이후에 잠깐 쉬었다가 근래 들어서 아침 낚시가 좀 많이 잘 된다고 하니까 그 시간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녁 시간이 지나고 밤이 찾아왔지만 찌에는 여전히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지금 11시가 좀 넘어가는 시간대인데요. 초저녁과 마찬가지로 아직 별다른 입질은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입질이 지금 없어서 시간대가 이제 11시가 넘어가니까 차 한잔 마시고 한 3, 40분 쉬었다가 이제 새벽 낚시를 좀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잦은 입질을 기대하진 않았죠. 이게 어차피 한방터고, 그래서 하룻밤 그 다음 오전까지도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입질을 기대해 봤는데, 아무래도 요새 근래 조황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오전 낚시에서 붕어가 나왔다고 하니까, 또 제 주변으로도 지금 초저녁에는 다른 조사님도 입질을 다 못 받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아무래도 새벽에 물이 한번 뒤집어지면서 수온이 맞아떨어지는 아침 시간에 그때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위의 많은 조사들이 대물 붕어를 기대하며 낚시를 하고 있지만 그 어디에서도 뭔가를 낚아 올리는 분주함은 없는 적막한 저수지의 새벽인데요. 그 적막함을 먼저 깨어버리는 입질을 받습니다.
지금 이제 2시 반이 좀 지난 시간인데요. 맨 우측에서 두 번째 12번대에서 거북이 입질처럼 한 반마디 정도 살짝 잠겼다가 한 세 마디 정도 느릿하게 올라오는 찌올림에 챔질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30, 한 7, 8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37.5 나오네요. 지금 시간이 3시가 다 돼가는데요. 저는 사실 예상 시간은 해 뜨기 전에 한 5시서부터 이제 오전 낚시를 좀 기대를 했었는데요. 그 거북이같이 약한 입질 예신을 보고 본신에 한 세 마리 올려주는 본신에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어제 이슬도 안 내리고 낮 기온이 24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이렇게 좀 3시가 되기 전에 한 마리 나온 거 보니까 조금 더 아침 낚시가 붕어가 좀 일찍 붙는 것 같으니까요. 지금부터 아침까지 좀 바짝 집중해서 그렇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새벽에 올라온 붕어로 다시금 활기를 되찾고 더욱 집중해서 낚시를 이어가는 중에 저수지에도 날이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이 저수지의 입질이 왕성한 황금 시간에 가까워진 만큼 아침 낚시를 위해 미끼를 새 것으로 교체하고 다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낚시를 이어갑니다.
네, 지금 시간은 6시경이 다 돼가고 있고요. 지금 동이 터서 날이 밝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끼를 다 새로 다 교체하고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또 아침 낚시를 진행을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근래 조황이 오전에 좀 입질이 활발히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저 역시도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대물터 한방터다 보니까 많은 입질보다는 한두 번 좀 입질 들어와서 좀 큰 붕어 볼 수 있도록 거기 또 집중을 해 보겠습니다.
기대감이 가득한 아침 시간에 한 번의 입질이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 집중을 해서 찌를 응시하며 낚시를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찌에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네, 지금 오전 아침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두 분 다 터서 밝아왔는데 지금 날이 흐린 관계로 지금 햇살은 지금 없는 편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입질은 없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 시간대에 좀 주변 도로나 좀 소음이 좀 많이 좀 발생을 해서 또 그런 입질이 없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날씨가 한 27도까지 올라가고 바람도 안 잡혀 있어서 좀 오전 늦은 시간까지도 좀 입질을 기대해 볼 만한데요. 아직 시간이 또 몇 시간 남아 있으니까 집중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차량 이동으로 인한 주위의 산만함 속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낚시를 이어가 봅니다. 대물 붕어를 기대하며 찾아온 경북 영천에서의 하룻밤 낚시는 기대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붕어를 한수하고 그 뒤로 아무런 소식 없이 마칠 시간에 다다릅니다.
네, 이제 새벽녘부터 지금 아침 9시경까지 지금 오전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새벽녘에 2시 반경에 입질 한번 보고 한 마리 걸어낸 이후에 지금까지는 별다른 입질이 없었던 상황이고요. 아침에 5시경에 동이 트면서 좀 햇살이 좀 퍼져줬으면 조과가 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날이 흐려서 좀 그런 영향도 있었던 것 같고요. 아무래도 출근 차량들 도로가에 있다 보니까 소음도 좀 작용을 한 것 같고요. 그래도 다행히 큰 씨알은 만나보지 못했지만 한 마리라도 좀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하고요. 저는 오늘 본 촬영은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고, 전 개인적으로 이제 낮 더위가 좀 예상은 되지만 오후 한 2시까지 낚시를 좀 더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그래서 추가로 어떤 조과가 나오게 되면 영상 같이 올려드리고요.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좋은 장소 선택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